안녕하세요. 요즘 부동산 시장에서 가장 많이 듣는 말, 바로 이제 수도권 외곽은 끝났다 아닐까요? 하지만 오늘 제가 말씀드릴 지역은 아직 끝나지 않았고 이제 시작되는 곳, 바로 경기도 안성입니다. 먼저 교통 인프라부터 볼까요? 안성은 지금 지티엑스에이, 수도권 내륙선, 평택 부발선 등 수도권 핵심 철도망의 중심축에 서 있습니다. 특히 수도권 내륙선이 개통되면 안성에서 서울까지 삼십 분대 진입이 가능해집니다. 앞으로는 서울 생활권으로 편입되는 도시가 바로 안성입니다. 교통만 좋은 게 아닙니다. 안성은 평택, 오산, 용인, 이천과 모두 맞닿아 있어서 삼성전자 평택 캠퍼스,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 이천 하이닉스 등 수도권 대표 산업벨트의 중심 연결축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즉, 산업수요 플러스 교통호재 이 두 가지가 동시에 터지는 곳이죠. 또한 안성은 이미 물류와 교육도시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씨제이, 롯데, 쿠팡, 마켓컬리 같은 대형 물류센터들이 잇따라 들어서고 있고 중앙대 안성캠퍼스를 비롯한 대학 배후 수요도 꾸준히 유지되고 있죠. 단순히 교통이 좋아지는 도시가 아니라 일자리와 생활권이 함께 성장하는 도시입니다. 게다가 안성은 이미 공도읍, 대덕면, 미양면 등의 신규 택지 개발과 산업단지 계획이 동시에 추진되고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호재가 아니라 도시 구조 자체가 바뀌는 변화의 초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교통, 산업, 배후 수요 이 세 가지를 모두 가진 지역. 지금의 안성은 몇 년 뒤 평택이 될 수 있는 곳입니다. 안성시 토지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상담번호로 연락 주신다면 친절하고 자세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